AI 어시스턴트를 탑재하고 있어서 누구나 기획력과 실행력만 있으면 훌륭한 서비스를 만들 수 있는 시대가 드디어 온 거죠. 여러분들 중 이런 경험하신 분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아, 바로 이거다 싶은 엄청난 서비스 아이디어가 떠올랐어요. 당장 개발해서 출시하면 대박이 날 것 같은 그런 확신이 들죠. 자, 그런데 현실은 쉽지 않죠. 직접 개발하기엔 코딩은 너무 어렵고 외주 개발을 맡기기엔 비용이 상상 이상입니다. 결국 여러분들의 엄청난 아이디어는 생각만 하다가 잊혀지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오늘의 좋은 계획이 내일의 완벽한 계획보다 낫다. 조지 패튼이라는 미국의 유명한 장군의 말입니다. 자, 완벽을 기다리다가 시작조차 못하는 것보다 지금 당장 실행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는 우리의 소중한 아이디어를 가장 빠르고 효율적으로 세상에 내놓을 수 있는 방법을 이제는 찾을 때가 됐습니다. 얼마 전까지 앱이나 웹 서비스를 만드는 유일한 방법은 코딩이었어요. 자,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아이디어를 코딩을 통해서 서비스로 만들기 위해서 엄청나게 많은 돈과 시간을 투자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상당한 실력 없이는 시장에 내놓을 만한 제품을 만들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최근 핫하죠? AI vibe coding. 물론 훌륭하게 결과물을 만드는 것은 맞습니다. 자, 그런데 AI가 만든 코드가 우리가 생각한 것과 다르게 동작하거나 아니면은 오류가 발생했을 때 개발 경험이 부족한 분들은 문제의 원인이 어딘지 빠르게 파악하고 수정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근본적인 의문점을 가져야 돼요. 아이디어를 실행하는데 반드시 코딩이라는 어려운 길을 고집해야 될까요? 여러분, 코딩은 그 자체로 목표가 아니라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도구일 뿐이에요. 더 효율적인 도구가 있으면 그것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성공 확률을 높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어떤 아이디어도 시장에서 100% 성공을 보장할 수는 없어요. 우리가 빠지기 쉬운 가장 큰 착각은 내가 기획한 대로 사용자들이 서비스를 경험할 것이다, 이런 착각이에요. 자, 하지만 사용자가 서비스를 사용하면서 느끼는 경험과 가치는 제작자의 의도와 전혀 다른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자, 그래서 서비스의 성공 확률을 높이려면 빠르게 MVP 서비스, 즉 최소 기능 제품을 만들어서 시장에 출시하고 실제 사용자의 피드백을 통해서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수정하고 보완해 나가야 성공 가능성을 최대한 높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께 추천하는 것이 바로 노코드 툴이에요. 자, 노코드 툴은 코딩 없이 미리 만들어진 버튼이나 image view 같은 부품들을 가져와서 배치하고 또 동작을 정의하고 관계를 설정해서 서비스를 만들게 해주는 혁신적인 도구예요. 자, 그리고 이미 만들어진 샘플 템플릿도 굉장히 많아서 서비스의 일반적인 부분은 안정적인 템플릿대로 만들고 여러분들의 핵심 아이디어, 즉 핵심 서비스 로직 개발에 집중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하면 서비스 안정성과 개발 속도를 빠르게 높일 수가 있어요. 최근 노코드 시장이 엄청나게 급부상하고 있어서 종류가 굉장히 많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웹 서비스를 만드실 거면은 Bubble, 앱을 개발하고 싶으시면 FlutterFlow, 이것들을 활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프로그래밍 언어는 어셈블리어에서 C 언어, 자바를 거쳐서 파이썬까지 인간이 이해하고 활용하기 편하도록 계속적으로 진화를 해왔어요. 그 진화를 거쳐서 현재는 노코드 툴과 인공지능이 여러분들의 작업 방식을 혁신적으로 바꿔놓을 수 있게 된 거예요. 이미 대부분의 노코드 툴은 AI 어시스턴트를 탑재하고 있어서 누구나 기획력과 실행력만 있으면 훌륭한 서비스를 만들 수 있는 시대가 드디어 온 거죠. 자, 이제 중요한 것은 코딩 실력이 아니에요. 나만의 독창적인 서비스 기획 능력과 그것을 즉각적으로 구현해내는 실행력이에요. 자, 여러분, 이제 더 이상 망설이지 마시고 당장 오늘부터 실행하고 또 도전해보세요. 자, 노코드를 이용한 서비스 개발뿐만 아니라 다양한 컨텐츠를 보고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